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 기쁜 소식을 아, 바로 어, 공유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지금 했습니다. 예, 이 미친놈들이 어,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그 투표소 어, 나오더니 어, 이제는 어떤 식으로 했느냐. 아, 예, 드디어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사람들이 우사인 볼트보다 빠르게 어, 다니면서 투표를 한 것을 넘어가지고 이제 인구수보다 많은 투표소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실 어, 본투표 올인 작전으로 어, 본투표 올인 작전으로 <laughs> 본투표 올인 작전으로 <laughs> 어, 백 퍼센트 넘는 투표소를 어, 투표소를 만들어야 <clears throat> 만들어야 본투표 넘는 투표소를 만들어야 어, 백 퍼센트 넘는 투표소를 만드는 게 유일한 작전이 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미친 놈들이 이 미친 놈들이 어, 이번에 이번에 어, 그냥 사전투표에서 백 퍼센트를 넘겨버렸습니다. 어, 사전투표에서 백 퍼센트를 넘기는 그냥 엽기적인 행각을 벌여버렸습니다. 이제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놈들이 어, 이 말을 할지 어, 또 웃기는데 재밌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어이가 없는 어, 짓을 어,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음, 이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어, 그 확정 인구수입니다. 확정 인구수. 저기 보시면은 어, 여기가 예, 중앙선관위 선거 통계 시스템입니다. 선거 통계 시스템이고 여기가 전라북도 부안군입니다. 부안군에 보면은 예, 여기에 행안면의 인구수가 이천삼십삼 명이 나왔습니다. 이천삼십삼 명. 이천삼십삼 명이 나왔는데, 예, 남자 구백구십구 명, 여자 구백칠 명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사전투표 진행사항입니다. 이 사전투표소별 이 진행사항이 나왔는데, 예, 이 미친놈들이 그냥 가짜 투표지들을 막 쏟아붓다 보니까 이게 행안면이 얼마입니까? 지금 이천구백이십이 명, 이천구백이십이 명. 근데 이천이백이십팔 명, 이천이백팔십팔, 팔십사 명, 이천이백팔십사 명이, 그리고 관내 사전투표자 수도 무려 육백삼십팔 명이나 여기, 여기 굳이 여기 와가지고 했다고 합니다. 관내 사전투표자 수로, 관내 사전투표자 수로 이미, 이미 넘겨버렸습니다. 예, 이미 넘겨버렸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여러분. 있을 수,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놈들이, 어, 미친 짓을 하다가 오바를 한 겁니다. 예, 이제 무효입니다. 이건 더 이상, 예, 이거를 어떻게 무효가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예, 고맙다, 미안하다. <laughs> 예, 하도 어이없는 짓을 하다 보니까 그냥 자멸을 해버립니다. 자멸을 해야 됩니다. 이, 이, 지금 이제 이거 전면 무효 선언을 해야 됩니다. 전면 무효 선언을 해야 되고, 그, 그냥 끝내야죠. 더 이상 뭐 이걸 뭐 하겠습니까? 이거를 여러분 가만 놔둬요? 어, 여러분 가만히 있으시겠습니까? 여기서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제 우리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인구수가 이천삼십삼 명인데, 어, 백 퍼센트를 넘긴, 어, 투표소가 나와버렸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그냥 넘어가면 우리는 그냥 개돼지 멍멍이 꿀꿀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지금 와이프가 개막장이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laughs> 성관이 엎어버리십시다. 이건 진짜 가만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음, 그보다. 예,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이건 끝입니다. 인구수보다 많은 투표소, 그것도 사전투표소보다 많은 투표소가 나왔습니다. 저기 관내 사전투표자 수가 왜 저렇게 많은지도 조사를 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이제 어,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입니다. 이제 어, 혁명만이 남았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봐야 되겠죠. 예. 지금 전국에 이런 것들이 몇 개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어, 이제 젊은 친구들 어, 많다 보니까 저 바보 천치 저 선관위 애들 어, 우리 국민들한테 안 되죠. 어? 이놈들을 정말로 어, 용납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행안면 집계입니다. 행안면. 행안면 집계고, 그 이것 자체 선거인 명부도 행안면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안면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안면의 관내 사전투표자 수, 아 잠깐만, 또 이, 이 또 허점이 또 있겠구나. 이게 또 잠깐만요. 이게 아 이게 관내가 부안군으로 치면은 부안군으로 치면은 이 또 다른 데 있는 사람이 여기까지 왔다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지금 이건 전 전수조사 해봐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게 어 지금 조금 걱정 걱정스러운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어 이거는 그래 전수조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만 사천백사십사 분의 지금 나누기, 아, 예. 잠깐만, 일구육이팔 나누기 이십사, 팔십일 점 이 퍼센트거든요. 지금 사전투표율이 팔십일 점 이 퍼센트예요. 어, 지금 부안군 같은 경우에는 사전투표율이 팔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어, 충분히, 어, 뭐 그럴 수는 있겠네요. 이놈들이 어떤 식으로 핑계를 댈지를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어, 요 행안면에, 행안면에, 행안면에 이천구백이십이 명이 사전투표를 했는데 이천이백팔십사 명이 투표했다 그랬는데, 이 행안면이 만약에 부안군에, 어, 여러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이라서 부안읍 사람들이 여기 와서 투표를 했다라는 식으로는 가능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무려 지금 근데 부안군 자체가 팔십일 점 이 퍼센트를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이거는 상식 밖이죠. 상식 밖의 지금 투표율입니다. 아직 지금 네 시 오십사 분인데 팔십일 점 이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한 것도 웃기죠. 지금 이 지역만. 이놈들이, 어, 충분히 핑계는 될 수는 있습니다. 어, 부안군 자체가 지금 사전투표율이 팔십일 점 이 퍼센트다 라고 하면서, 아, 지금 전화가 너무 많이 오네. 팔십일 점 이 퍼센트라고 하면서, 음, 뭐 행안면에 사람들이 몰렸다. 지금 행안면이 어느 지역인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인구가 백 퍼센트를 넘겼다. 그러니까 부안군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어, 뭐 백 퍼센트 넘을 수 있다. 일단 개소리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어, 상식 밖이죠, 여러분. 상식을 넘은 나라. 팔십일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한다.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예. 전남 광양시 태안동, 이게 광, 광양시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투표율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빠르다. 우사인 볼트보다 빠르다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어, 이거는 엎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 상식을 넘은 이놈들을 우리가, 어, 최대한 응징을 합시다. 아, 백 퍼센트라 이게 빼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빼박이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한 구십구 퍼센트 부정선거다. 아, 구십구 퍼센트 부정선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일 퍼센트는 선관위를 위해서 좀 열어두겠습니다. 네. 형상기억종이, 형상기억종이를 위해서, 어, 하고, 좀, 그럼 전라남도 광양을 한번 보고, 가봐야 되겠다. 전라남도 광양. 네. 이 미친 놈들이 어 그냥 개념 없이 투표지 수를 조작을 하고 있잖아요. 용납이 됩니까, 여러분? 용납이 됩니까? 안 되죠. 이거는 어, 용납이 안 되는 행위입니다. 예. 자, 봅시다. 광양, 광양도 한번 볼게요. 자, 광양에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사람들이 많은 곳입니다. 우리나라. 예, 태인동이라는 곳이 천사백사십삼 명입니다. 천사백삼십삼 명이고, 예. 우와, 사전투표자 인원수 보니까 이거는 태인동은 이천육백십사 명이네요. 와, 이거는 더 많네. 천칠백십사 명입니다. 천칠백십사 명. 구백 명이 또 관내 사전투표. 여기는 뭐 사람도 별로 없는 지역 같은데 또 어마어마하게 투표를 했어요. 이 태인동에서. 야, 이건 뭐 또 다른 거 없나? <laughs> 이거 한번 볼까요? 다, 다음 면. 다음 면은 어, 천오백구십삼 명이네. 예, 지금 이렇게 이 선거인 명부 확정사항을 보고 확정 인원을 보다 보면 나옵니다. 음, 보자. 여기도 한 몇 프로 투표를 하는 거야. 어, 광양시, 광양읍. 자, 봉강면부터. 봉강면, 아이고. 봉강면은 천구백오십육 명이네요. 봉강면 천구백육십오 명인데 사전투표자 수는 천육백육십 명. 옥령면은 이천팔백십팔 명인데 이천백오십삼 명. 옥곡면은 사천칠백십사 명인데 천구백칠십팔 명. 진상면은 이천오백 명, 천오백사십사 명. 진상면, 진월면 이천사백, 다안면, 중마동, 중마동이 사람이 많네요. 중마동이 사만, 오만 육천팔백사십구 명인데 만 칠천이백칠십사 명. 광영동 만 구십일 명인데 오천사백육십오 명. 태인동이 문제네요. 여기는 태인동 천사백사십삼 명인데 이천육백십사 명. 예. 관내 사전투표자 수 천칠백십사 명. 예, 여기도 백 명을 넘겼습니다. 백 명을 넘겼습니다. 예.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사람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이 정도면은 사실 게임 오버죠. 예, 전남 광양시, 예, 평균 오 초, 오 초당 한 명, 예, 십팔 시 기준으로는 삼 점 팔오. <laughs> 어쨌든 뭐 핑계 댈 수는 있습니다. 뭐 태인동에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몰려가 가지고 투표를 했다, 뭐 이러면 이래도 관내 사전투표다라고 해가지고 될 수 있지만 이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구십구 퍼센트 부정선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여러분, 어, 이, 이 정도면 심각한 사유죠. 전, 전라북도 부안군은 전부 전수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백 퍼센트 부정입니다. 예. <laughs> 예, 여러분, 어, 어쨌든 우리 분노해야 됩니다. 여기서 분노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그냥 끝나는 날입니다. 예, 화이팅입니다.